자, 이게 또 코끼리 마늘 밭입니다. 어, 코끼리 마늘도 드디어 마늘쫑이 나는데, 어, 지금 얘를 한번 길게 한번 뽑아보려고요. 어, 어제 비가 와서, 아, 잘 모르겠는데 한번 밑에를 안 뽑히게 밟아주고 한번 저 뽑아보겠습니다. 어, 아, 망했지요? <laughs> 사이즈가 진짜 자, 일반 마늘에 비교해 보서 보면 일반 마늘쫑, 왼쪽이 일반 마늘쫑이고 <laughs> 오른쪽이 코끼리 마늘쫑인데 굵기부터 엄청나죠? 어, 어, 지금 좀 작은 거 뽑았긴 했는데 이 정도 사이즈 크기가 차이 납니다. 엄청나죠? 음. 그러니까 지금 이제 마늘쫑을 잘랐는데 코끼리 마늘쫑은 자르면 자, 한 번밖에 안 났어요. 여태까지 보면. 그래서 이번에도 나오자마자 한번 잘라보고 또 상황을 봐야겠어요. 가위로 그냥 쑥 됐습니다.